자네가 해, 자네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네 지금 몇 번 채널이야?
비상시에는 십육 번 채널 아닙니까? 거기라고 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우리 잠시 생각을 좀 해보자고. 십육 번 채널라면 전부 다 듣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안 되는 일이야.
그럼 어떻게 하죠? 전화라도 할까요?
아니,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그래, 일반 주파수로 연락을 해.
그럼 어디에 하죠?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시간이야. 시간을 조금만 벌자고. 어? 알아들었지? 좋아. 그럼 나는 잠깐 통화를 하고 오겠네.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전화를 어디다 하신다는 겁니까?
이봐, 이게 우리 배야? 지금 까딱하면 우리가 전부 뒤집어 쓰게 생겼다고 알아? 그러니까 전화를 해야지, 회사에다가. 야, 회사에다가 전화를 걸어. 그리고 걔네들이 무슨 결정을 낼 때까지 네가 무조건 시간을 벌어야 돼. 알겠어? 절대 지금 이 상황을 아무도 알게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겠습니다. 아, 어떡하지? 시간. 시간을 벌어야 한다 그랬지. 좋아. 제주해야겠다. 십이 번 채널로. 오케이. 아, 아. 여기는 희망호. 감도 있나? 아, 아.
저 직원들한테 알리고 왔습니다.
선대 방송 준비 다 됐어?
네, 했습니다. 저 근데 객실에서 계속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는데요. 그 대피를 시켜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명령을 내려달랍니다.
일단 기다리라고 해. 이거부터 마저 하고.
아니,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그냥 무시해, 무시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선 우리부터 살고 봐야 할 거 아니야. 구조 요청부터 마저 하고 그 다음에 뭐든지 하자고. 지금 중요한 건 사람들 가만히 있는 거야. 금방 구조받을 수 있을 것처럼 안심시키라고. 알았어?
예.
아, 아. 여기는 희망호. 응답 바란다. 아, 아. 현재 침몰 중이다. 지금 퇴선하면 구조받을 수 있는가? 아, 아. 여기는 희망호.
저기 구명조끼 좀 나눠주시겠어요?
유리야, 이것 좀 입어봐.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받으세요.
고맙네.
저기 아저씨, 저기 구명조끼 더 없나요?
그게 손님들이 나눠주는 건 다 가져온 건데 혹시 못 받으신 건가요?
제가 입을 게...
오빠, 그냥 이거 오빠가 입어.
아니 그래도...
아니 저희 그, 무슨, 무슨 소리세요 지금? 분위기 너무 어두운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위에 올라가서 조끼 있는지 더 알아보고 올게요.
야, 준이야, 그냥 좀 앉아있어.
아니 그래.
저 세대 이거 받아요.
어, 아주머니.
젊은 사람이 속으로 얼마나 떨고 있을 거야. 얼른 입어. 자기 아직 안 나와봐서 모르지? 아줌마 파워라는 게 있어. 그리고 저 총각이 구조대도 곧 온다고 하더라고.
예, 맞습니다. 저도 예전에 현장 나가면서 이런 일 많이 겪었습니다. 구조대 분명히 곧 도착할 겁니다.
들었지? 일단 앉아있자.
아, 어떡하지? 집에 전화라도 할까? 아니야, 아직 하지 말아봐. 아, 부모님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
야야 그래. 시킨 대로 안 했다가 큰일 나면 어떡해.
선생님, 저 너무 무서워요.
젊은이, 구조대는 언제쯤 오겠나?
그게요, 어르신.
저 구조대가 원래 이렇게 늦나요? 아니, 너무 늦는 것 같은데.
저기 그래도 일단 안내방송 따르는 게 먼저 같습니다. 구조대도 분명 온다고 하셨고요. 그쵸?
네. 근데 이게 지금...
엄마, 엄마 나 어떡해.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방송 나온다.
조용히 해봐.
현재 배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승객께서는 동요하지 마시고 계시는 자리에서 가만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기다리는 것도 정도껏이지. 구조대는 왜 안 오는 거야?
진정해, 총각.
아저씨, 저희 지금 위험한 거죠? 아저씨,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네?
지금 뭔가 이상합니다. 구조대가 오려면 벌써 옛날에 왔어야 한다고요.
진정하게 젊은이.
어, 총각, 구조대가 많이 늦는 거 보면 좀 많이 위험한 상황 같은데. 아니 이러다 배가 진짜로 뒤집혀 버리기라도 하면 어떡해. 아유, 우리 아들 엄마 봐야 하는데.
아주머니.
아무래도 이건 아닐 것 같아요. 다들 마냥 앉아있지만 말고 나갑시다. 예?
어르신 괜찮으세요?
괜찮네.
총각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대로는 정말 위험합니다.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배가 많이 흔들리고 있으므로 승객께서는 계시는 자리에서 가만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저씨, 안내방송 들으셨죠? 아니 뭔데 자꾸 그렇게 나서십니까? 아니 막말로 아저씨 여기서 나가시면 백 퍼센트 산다는 보장 있습니까? 구조대 오고 아 그때 안전하게 나가도 늦지 않는다고요.
지금 이 상황을 여기 있는 누구보다도 제가 잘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무작정 대기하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물속에서는 파도나 해류 때문에 상황이 완전 달라질 수도 있다니까요. 일단 여기 우두커니 앉아있지만 말고 우선 나갑시다. 얘들아, 뭐하고 있어? 일어나! 일어나라니까! 야, 너 뭐해? 여기서 죽을 거야? 어? 야, 너도 일어나! 뭐하는 거야? 가야지! 어? 아니, 다들 뭐하는 겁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어봤자 달라지는 거 하나 없다니까요?
아니 아저씨, 다들 불안해하는 거 안 보여요? 상식적으로 일단 안내방송 따르는 게 먼저 아닙니까? 우리 이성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예?
지금 내 결정이 비상식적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럼! 상식적인 사람들끼리 여기서 대기하던지 하세요. 적어도 난 여기 갇혀 죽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건 뭔가 잘못됐어요. 정말 여기 있으면 더 위험해요. 더!
아 저기 아저씨! 아,
아주머니, 일단 앉아요.
어.
위험해요. 응.
다들 너무 몰아붙이지들 말고 아, 진정들 좀 해봐. 꼭 구하러 오겠지.
우리야, 왜 그래? 괜찮아?
수, 수혁아, 이러다 배에 물 들어오는 거 아니지?
우리야, 우리도 지금 나가자. 응?
그, 아, 안내방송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어떡해, 우리? 어떡해?
아니, 아까 그 아저씨도 그랬잖아. 여기 있다 위험하다고. 우리 지금 나가자. 응? 야, 뭐해? 빨리 나가자.
수혁아, 지금 나가면 더 위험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언제까지 여기 있어요?
아, 야, 수혁아, 왜 그래? 잠깐 앉아.
야, 니 왜 계속 나대고 그러냐?
야, 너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냐? 넌 건물에 불이 나도 대기하라 그러면 대기할 거냐고 그냥!
야, 이 등신 새끼야. 이게 지금 그 상황이랑 같냐? 다! 이 새끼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제발 참 가만히 좀 앉아 있어.
야, 걱정! 야, 네 걱정이나 해. 여기 있으면 누가 우리 살려줘? 여기 있으면 우리가 살지 죽을지 어떻게 알아?
너네까지 또 왜 그래?
얘들아, 지금 이 상황 싸우면 어떡하니?
언제까지 그럼 여기 있어요? 여기 있을 상황도 아니잖아요. 여기 있으면 누가 우리 구해줘요? 아니야. 야, 나 지금 나갈 가자.
야, 수혁아 어디가?
수혁아,
야, 배수혁!
야,
배수혁!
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저 선생님. 애들 나갔는데 어떡해요?
일단 진정하고 앉아있자.
아니, 아니, 아니 쌤.
구조대도 올 거야.
십 분이나 지났잖아요. 구조대 언제 와요?
수혁, 수혁아 침착하고 기다려. 아, 구조대 곧 올 거고 그때 구조대 와서 우리 움직여도 아, 그때 늦지 않아. 아, 우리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리자. 어?
그래도.
승객 여러분, 지금 배가 많이 흔들리고 있으므로 계시는 자리에서 가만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계시는 자리에서 구명조끼 착용하시고 가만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장님 지금 어디로 가는 겁니까?
야, 살고 싶으면 잔말 말고 따라와.
나 조용히 좀 해, 어? 어? 야, 배가 고꾸라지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나가자, 어?
아니 저 승객들이 아직 안에 있는데 이래도 되는 겁니까?
야, 그게 내 알바야? 살고 싶으면 닥치고 따라와, 어? 이게 다 너 때문에! 아, 야, 일 등. 구조 청한 거야? 해경은 오고 있는 거야?
관제센터에 했는데 아마 그쪽에서 해줬을 겁니다. 아, 근데 해경이랑 직접 한 게 아니라서 오고 있는지 안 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어? 좋아. 자, 잘 들어. 어차피 승객들은 해경이 구해줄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나가자고. 가자, 가자!
선장님, 저기 사람 목소리 들립니다. 해경 왔나 본데요?
그, 그래, 그래. 다들 제복을 벗어. 무조건 승객처럼 보여야 돼. 알겠어?
예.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요! 너 뭐해? 어디서 있어? 어?
사, 살, 여기요!
살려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네, 살려, 여기요!
여기, 여기!